잘 산던 베네수엘라가 마두로 정권이 들어서면서 결국 나라는 붕괴되고 정부는 무방비 상태고 국민들은 아우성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하면서 장기 집권을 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. 이 지구상에서 좌파 정권이 집권한 나라가, 사회주의 국가가 성공한 예가 있습니까? 결국은 그들은 다 국민들이 못 살겠다고 아우성치면서 더 이상 지탱할 수 없는 상태까지 이르렀습니다. 그걸 문재인 정권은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우리가 어? 이 상태를 보고 그냥 있을 수 있습니까? 대한민국이 어떻게 지켜온 나라입니까? 순국 선현들이, 수많은 순국 선현들이 목숨 걸고 피로써 지켜온 나라 아닙니까? 그리고 이 나라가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결국은 허리끈 졸라매고 땀으로 이룩한 대한민국 아닙니까? 바로 이것이 이 대한민국이 지금도 붕괴되고 있는 겁니다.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많은 분들이 광화문에 가서 외쳤습니다. 절규했습니다. 나라를 나라답게 이끌어달라고. 헌데 광화문 광장에서 외치는 그 메아리는 문재인 대통령은 단 한마디도 말을 않고 있습니다. 이걸 우리가 어떻게 두고 보고 있습니까? 이 상태를 그대로 두고 본다면 우리는 그대로 베네수엘라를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막 퍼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전 정권에서 사백조 원의 예산을 편성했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는 벌써 오백조 원 내년도 예산을 편성했습니다.